안녕하세요. 감재짱티비의 감재짱입니다. 감재짱네가 사도 삼촌의 꿈을 펼쳐가면서 강릉 대관령 기슭에 있는 자포골마을, 자포골마을에서 감재짱네 텃밭 가꾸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별장을 이제 시작합니다. 네, 이틀 동안 덮하기와 정화조 배관 공사를 하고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네, 자, 자재를 올려가지고 공사를 시작합니다. 네, 오늘부터 네, 멋진 별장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자포골마을, 자포골마을 전망 좋은 감재짱네 하우스, 세컨하우스 별장을 시-, 시작합니다. 네, 멋지고 아름다운 별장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지금 건물이 들어설 방향을 지금 잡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실측을 해가지고 네, 지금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향이 이렇게 서는데요. 아주 전망 좋은 그런 별장이 될 것 같습니다. 방향이 이렇게 지금 실측을 해가지고 네, 방향을 잡고 있답니다. 네, 자, 자, 정확하게 실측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실측을 해서 집이 들어설 방향을 보고 있답니다. 이렇게 자재를 올려가지고 지금 공사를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전망 좋고 아름다운, 아름다운 별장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전망 좋은 감재짱네 별장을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전망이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실측을 해서 네, 건물이 앉을 자리를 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대각선, 대각선의 점을 맞춥니다. 정확하게 정사각형의 사각형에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대각선에 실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귀촌의 삶을 펼치며 오늘도 멋진 일상을 유튜브에 담아 힐링하며 행복을 만들어가네.
대각선을 정확하게, 예, 맞춰서 직사각형이 되게끔 지금, 어, 건물이 앉을 자리를 지금 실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골조 작업, 골조 작업 이제 용접, 자, 아연, 아연 곡간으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멋있는, 자, 멋있는 아름다운 감재짱내 별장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아연각관 골조 작업, 골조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네. 아연각관 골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골조 작업 공사를 시작하고 있답니다. 네. 아름답고 멋진 감재짱내 별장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칠봉산과 선자령, 선자령이 사계절 아름다운 자포골마을 감재짱내 별장입니다. 네. 동박제, 동박제 밑에 이렇게 아주 전망이 좋은 곳에 터를 마련했답니다. 네. 자, 이렇게 골조 작업, 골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탄탄하게 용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연각관 철골, 철골 공사, 철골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철골, 철골 작업, 네. 철골 작업. 자, 이렇게 아연 각관 철골, 철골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연 각관으로 철골 작업 탄탄하게 밑에 철골 작업하고 있답니다.
전망 좋은 동박제의 그림 같은 별장에서 자연과 함께 귀촌의 삶을 펼치며 오늘도 멋진 일상을 유튜브에 담아 힐링하며 행복을 만들어가네.
네.
강릉대관령의 굽이굽이의 길 따라 칠봉산과 선자령의 아름다운 산을 만끽하며 감재짱들 아껴주는 유친님들과
소화기도, 소화기도 비치해가지고 안전하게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라이언 곽관, 라이언 곽관, 돌격, 돌돌 돌돌 네.
그리운 고향
자, 바닥면 사각이, 네, 윤곽이 나왔습니다. 네. 자, 이렇게 감재짱내 세컨하우스 별장의 사각의 윤곽이 나왔답니다. 자, 이렇게 전망이 앞에 이렇게 보이는 곳입니다. 이렇게 전망이 이렇게 보입니다. 네. 자, 전망이 기가 막히죠? 자, 이렇게 칠봉산, 우측에는 칠봉산이 있고요. 좌측에는 선자령, 가운데는 왕기산. 네. 자, 이렇게 사각의 윤곽이 나왔습니다. 자, 감재짱내 세컨하우스 별장, 네, 동박제, 동박제 산 밑에 이렇게 별장을 짓고 있답니다. 네, 이렇게 아름다운 고향, 고향 마을 자포골 마을에 감재짱내 제이의 인생의 사도 삼촌의 꿈을 펼쳐갈 별장을 짓고 있답니다. 네.
인생 음악을
자, 정확하게 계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확하게 지금
감자를 좋아하는
맞는지 밑에 단, 네, 철골에
인생 음악을 유튜브에
정확하게 계측을 하고 있답니다. 네.
전망 좋은 동박제의 그림 같은 별장에서 자연과 함께 귀촌의 삶을 펼치며 오늘도 멋진 일상을 유튜브에 담아 힐링하며 행복을 만들어가네.
대각, 대각 확인하고 있습니다. 대각이 정확한 대각이 맞는가 계측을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네. 네, 맞췄습니다. 네.
굽이굽이 옛길 따라 칠봉산과 선자령의 아름다운 사계절을 만끽하며 감재짱들 아껴주는 유친님들과
자, 아연각간으로 철골, 철골 공사 하고 있습니다. 네, 철골 공사 하고 있답니다.
언제나 함께하는 멋진 감재짱, 그리운 고향 자포골 마을에서
전망 좋은 감재짱내 세컨하우스. 네. 자, 대관령의 선자령과 칠봉산, 칠봉산이 아주 잘 보이는 전망 좋은 자포골 마을의 감재짱내 별장이랍니다. 감재짱내 별장. 자, 지금 철골, 철골 공사 하고 있답니다. 네.
그림 같은 별장에서 자연과 함께 귀촌의 삶을 펼치며
단단하고 아름답고 예쁜 감재짱내 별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멋진 일상을 유튜브에 담아 힐링하며 행복을 만들어가네.
네. 자, 센터와 수평을 잡습니다. 네. 정확하게 계측을 해서, 네, 수평을 잡고 있습니다. 네.
강릉대관령의 굽이굽이 옛길 따라 칠봉산과 선자령의 아름다운 사계절을 만끽하며 감재짱들 아껴주는 유친님들과 언제나 함께하는 멋진 감재짱.
기초를 밑에 말뚝을 박아서 고정시킵니다. 네.
그리운 고향 자포골마을에서
자, 정확한 레벨을 맞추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레벨을 맞추고 있답니다. 네.
감자를 좋아하는 감재짱TV, 인생 이막을 유튜브에 기록하며
정확하게 레벨을 맞추고 있습니다.
전망 좋은 동박제의 그림 같은 별장에서 자연과 함께 귀촌의 삶을 펼치며 오늘도 멋진 일상을 유튜브에 담아 힐링하며 행복을 만들어가네.
레벨을 맞추고 있답니다. 네. 정확한 수평과 레벨을 맞추고 있습니다. 사면에 정확한 수평과 레벨을 맞추고 있답니다. 네. 정확하게 지금 레벨을 맞췄답니다. 맞춰서 하부 앞관을 땅에 고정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강릉 대관령의 굽이굽이의 길 따라 칠봉산과 선자령의 아름다운 사계절을 만끽하며 감재짱들 아껴주는 유치님들과 언제나 함께하는 멋진 감재짱. 그리운 고향 자포골마을에서 인생 이막을 힐링하며 행복을 만들어가네.
앞줄 라인은 일단 정확한 레벨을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 이막을 유튜브에 기록하며 전망 좋은 동박제의 그림 같은 별장에서 자연과 함께 귀촌의 삶을 펼치며
자, 철골, 철골 작업하고 있답니다.
오늘도 멋진 일상을 유튜브에 담아 힐링하며 행복을 만들어가네.
네. 자, 이렇게 레벨을, 레벨을 이제 정확하게 수평을 맞췄습니다. 레벨을 맞추고 사각의 레벨을 맞추고 지금 고정 작업을 하는 공사를 하고 있답니다. 네. 자, 만, 만일에 대비를 해서 소화기도, 소화기도 비치하고 이렇게 안전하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릉 대관령의 굽이굽이의 길 따라 칠봉산과 신세원의 아름다운 사계절을 만끽하며 감재짱을 아껴주는 유치님들과
기초, 기초 고정, 기초 아연곽관 고정, 고정시키는
언제나 함께하는 멋진 감재짱,
파이프를 찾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감재짱네 별장, 별장의 위치와 방향이 잡혔습니다.
그리운 고향 자포골 마을에서 인생이 막을 힐링하며 행복을 만들어가네.
네. 자, 이렇게 위치와 방향이 이렇게 잡혀가지고, 네. 자, 이렇게 칠봉산과 왕기산과, 네. 자, 산대봉이 보이는 전망 좋은, 네, 감재짱네 별장이랍니다.
그림 같은 별장에서 자연과 함께 귀촌의 삶을 펼치며 오늘도 멋진 일상을 유튜브에 담아 힐링하며 행복을 만들어가네.
아, 이렇게 사도 삼촌의 꿈을 펼치면서 감재짱네가 자, 자포골 마을에 별장을 짓고 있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삼 일차, 네, 삼 일차 아연곽관, 아연곽관으로 밑에 기초를 하고 위에, 예, 철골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멋진 전망이 좋은 자포골 마을에서 이렇게 감재짱네가 아, 세칸하우스, 네, 세칸하우스 별장을 짓고 있답니다. 앞으로 멋진 영상 많이 공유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릉 대관령 기슭에 있는, 네, 자포골 마을에서 감재짱티비의 감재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